예, 더불어민주당 대전 유성구갑 조승래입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지금 우리 보훈부의 말하자면 보훈 대상이 되는 직접적인 그 대상이 어떻게 됩니까? 네.
독립 호국 민주와 관련되는 당사자와 유가족들 해당되는 분들 그렇게 네.
예. 뭐 그래서 지금 자료를 띄워 보시면 본인 유족 합해서 92만 927명 이렇게 저한테 자료를 세대로 표기하면 이렇게 보낸 게 맞습니까? 근데 아까 어떤 의원님 자료에는 또 83만 세대로 돼 있던데, 어쨌든 그건 좀 어쨌든 통계를 좀 정확하게 내가 도대체 어떤 그 대상을 상대로 정책을 펴는가에 대해서는 정확히 정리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실제로 제가 오늘 얘기를 들어보니까 보훈부가 각 보훈 대상별로 DB 관리를 좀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요. 정책 고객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책 그러니까 대상별 정책 수요가 있고 또 요구가 있고 각종 지원 뭐 혜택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로 디테일하게 좀 잘 챙기는 게 좀 필요해 보여요. 근데 너무 그게 좀 주먹구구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건 사실은 우리 이제 보훈 가족들에 대한 예우는 국가의 가장 큰 책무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랬을 때 뭐가 있겠습니까? 사실 뭐 정말 어렵지 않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있을 것이고 아플 때 병원 제때 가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죠?
네.
그럼 이제 아플 때 병원 제때 가는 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겨봐 주세요. 지금 본인 및 가족들에 대해서 지금 이제 건강보험료 체납 현황이 이렇습니다. 6개월 이상, 31개월 이상 이렇게 된 체납이 본인만 하더라도 한 1,000명이 넘고, 그 다음에 가족의 경우에도 뭐 23,880세대쯤 돼요. 압류된 것만 해도 6,000세대가 넘죠. 그렇죠? 보시고 계시죠? 넘겨봐 주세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체납 액수도 이렇게 총 체납액으로 따지면 이거 액수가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460억 정도가 체납이 된 것으로 토탈 돼 있습니다. 25,010세대에 460억이 체납돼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넘겨봐 주세요. 예, 그래서 압류 물건이 부동산, 자동차, 예금 등이 압류가 돼 있는 겁니다. 넘겨봐 주세요. 그 정리하면 현재 국가유공자 체납 세대수가 아니 그 앞에 거, 예, 앞에 거요. 예, 25,010세대, 그다음에 체납 처분 승인 건수가 23,997건이 되고 있습니다. 넘겨봐 주세요. 그 중에서 이로 인해서 건강보험 급여가 제한되고 있는 분들이 10,000명이 넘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럼 이분들이 넘겨봐 주세요. 아파도 제대로 병원을 못 가시고 이런 상황이 생긴다면 이거 왜 백지죠? 예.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훈부에서는 건강보험공단과 협의를 하셔서 실제로 이 건강보험 급여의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이 혹시는 없는지 잘 점검하셔서 실효적인 지원 대책을 세워서 저한테 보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저희
예, 다음 그 혹시 장관은 독도 의용수비대 기념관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넘겨봐 주세요. 예, 여기 지난번에 어떤 제보에 따르면 이게 뭐 지난번에 그 비 많이 내리고 이랬을 때 막 안내데스크가 물바다가 되고 복도는 다 훼손되고 이런 심각한 상황들이 벌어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작년에도 누수공사를 했는데 올해 또 누수가 또 발생했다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좀 점검을 해주시길 바라겠고 넘겨봐 주세요. 이게 또 하나, 아니, 그 전에 거요. 예, 그 전에 지금 이제 출입구에 저런 턱 같은 것들이 있어서 장애인들이 다니시기 좀 어렵게 돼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장애인 접근성이 너무 떨어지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점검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넘겨봐 주세요. 지금 이제 보훈부가 관리하는 국가관리기념관이 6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독도의용수비대 기념관만 박물관 등록을 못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여기 이제 미등록 사유가 수장고 미비로 돼 있지 않습니까? 넘겨봐 주세요. 근데 수장고 미비도 미비지만, 아니, 앞에 거요.
물어볼까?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어쨌든 간에 점검을 좀 하셔가지고 이게 박물관으로 등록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주시고요. 또 하나 이게 지금 자료는 없습니다만 그 독도의용 수비대 그 자료에 보면 이렇게 돼 있답니다. 그 독도를 리앙쿠르 암초로 표기하는 것은 기재를 못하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그 행안부 지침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초선 필요 없고.
그런데 여전히 그런 것을 구글 지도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 관련 그 기관의 그 구글 지도를 통해서 과연 이렇게 표기된 것이 있는지 점검하셔서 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말고 예를 들어 초선 나오면
네.
예, 그리고 다음이요.
추가 질의는 초선들만 하면 안 되나?
예, 넘겨봐 주세요. 지금 이제 독립기념관에는 온갖 자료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의원 하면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자료들을 디지털화하는 작업들을 현재 하고 있는데 독립기념관장님,
아, 했더라고 했어. 아, 있다 있어. 그거 빼고, 그거 빼고.
네.
예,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산 관계로 제대로 진행이 되지 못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넘겨봐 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국가등록문화유산인 관동 창의록이라든지 한국 독립운동 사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디지털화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디지털화되지 못하면 사료로서 유실되거나 활용되기 어렵거든요.
초선들만 합시다.
그 점 잘 아시겠죠? 넘겨봐 주세요. 아, 여기 됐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지금까지 디지털화된 걸 보니까 한 310만 면 중에서 150만 면이 구축됐다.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48.3%인데 올해 예산이 얼마예요?
1억 7천만 원?
네네.
맞죠? 1억 7천만 원 가지고는 10,000면을 디지털화 한답니다. 10,000면. 10,000면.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50만 면이 구축됐고 160만 명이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럼 몇 년 걸리겠습니까? 160년 걸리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아까 뭐 240억짜리 기념관 만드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그 예산을 절감해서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 증축하면서 전시실이나 수장고를 만들고 그 관련 예산들을 이쪽으로 좀 투입을 해서 디지털화 하는데 좀 쓰십시오. 이 귀중한 독립운동 자료들이 160년 걸려서 디지털화 되면 되겠습니까? 관장께서 이 디지털화 속도를 높이기 위한 계획을 장관과 관장께서는 협의하셔서 저에게 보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존경하는 천준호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